음, 여기는 팔십사 씨 타입의 현관 모습입니다. 우측으로 네 칸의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고요. 맞은편 좌측으로는 현관 팬트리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 모습입니다. 다양한 물품의 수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관 우측으로 공용 욕실 모습입니다. 현관 정면으로 침실 삼의 모습이고요. 이곳은 침실 삼과 알파룸을 통합하여 넓은 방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만의 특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침실 삼과 알파룸을 통합한 한쪽으로 이렇게 드레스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침실 이의 모습이고요. 여기는 옵션으로 붙박이장을 설치해 놓은 방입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타워형 구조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통창 구조로 여기는 유리난간을 설치해 놓은 곳입니다. 통창으로 조망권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한쪽으로 창이 추가적으로 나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팔십사 씨 타입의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 베란다 쪽에 자동 건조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실외기실에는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의 비상계단이 실외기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비상시 아래로 대피하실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뭐 안방 쪽에서, 안방 쪽에서는 왼쪽으로 안방 욕실과 오른쪽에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꽤 넓은 드레스룸으로 의류 수납에 전혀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팔십사 씨 타입의 주방 모습입니다. 냉장고장과 김치냉장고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은 기역자 주방으로 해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옵션으로 식기세척기를 매립해 놓은 상태이고요. 다용도실의 모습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가 병렬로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넓은 공간을 확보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 보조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